안녕하세요. 3부 영상편지 시간입니다. 오늘 아름다운 청년부부 이규찬님, 김현아님의 영상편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편지 준비하셨나요?
뭐 영상 편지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네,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영상편지 엄마 일기 이렇게 타이틀이 좀 나눠지는데, 엄마 일기는 엄마가 자녀들에게 얘기할 때는 엄마 일기를 하고, 또 아빠가 할 때는 영상편지를 하는데, 또 두 분이 또 같이 하실 때는 영상편지로 이렇게 또 표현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같이.
그냥 둘이 같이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laughs>
네네.
예.
그러면요, 어느 분한테 하실 거예요?
저희 아이 둘에게.
아이들.
네.
음.
그러면 경청하겠습니다.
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이제 사랑하는 딸 유나야, 사랑하는 아들 승우야. 이제 아빠 엄마가 이제 결혼해서 결혼이 누구나 처음 하듯이 아빠 엄마도 처음 된 거라 너희들한테 뭐 많은 부족한 면도 많고 또 화낼 때도 있고 꾸짖을 때도 있는데 항상 미안하고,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부족한 면도 많지만 앞으로 우리 가족 4명이서 점점 발전하는 가정 만들어서 항상 행복한 가정 꾸렸으면 좋겠다. 아빠 엄마가 노력할게.
미숙한 엄마 아빠지만 엄마 아빠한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유나 승우에게 이거는 꼭 얘기하고 싶어. 너희들이 자란 동안 너희들의 가장 큰 뒤에서 너희들을 든든하게 받쳐줄 사람은 엄마 아빠라는 걸 잊지 말고, 엄마 아빠가 이 세상에서 행복한 모습을 너희들에게 많이 보여주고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너희들이 엄마 아빠가 되었을 때 우리를 생각하면서 너희들도 역시 좋은 엄마 아빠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항상 응원하고 엄마 아빠가 정말 많이 사랑해. 유나야, 승우야, 사랑해.
사랑해.
<laughs>
어, 유나하고 승우가 정말 엄마 아빠의 그런 행동 속에서 아이들이 잘 자라고 굉장히 행복하게 또 이렇게 미래를 펼쳐나갈 것 같아요.
네, 제가 우리 어머니한테 이 전화로 서로 좀 말씀 나눌 때 더 낳고 싶은데 지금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어렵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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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자녀의 사랑이 깊기 때문에 이 2세를 생각하는데, 혹시 방송이니까 질문은 상으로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계획은 가질 수 있나요?
음, 음,
셋째 아이, 넷째 아이, 다섯째 아이.
음.
무리.
저도 이제 오남매고 신랑도 삼형제인데, 네, 저도 이제,
<laughs> 네.
각자 가족이, 예.
네, 네, 저도 이제 오남매 중에 셋째 딸이고 신랑이 이제 막내, 삼형제 중에 막내인데
음.
아,
음.
솔직히 가족밖에 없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가족이 많으면 좋아요.
음.
정말로 좋아요. 왜냐하면 저는 오남매에서 컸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큰
네.
음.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요.
네.
음.
슬픈 일이 있을 때 같이 뭉치고요. 좋은 일이 있으면 또 같이 뭉치고.
네. 네.
저희 집은 또 특별한 게 항상 1년에 한 번씩 같이 여행을 떠나요. 작년에는 아버님
네.
음.
이렇게 행사에 맞춰서 온 가족이 한 17명 정도 같이 베트남 여행을 같이 갔었거든요.
음.
오, 예.
그 여행사에서도 처음 있는 일이었대요.
음.
가족이 한꺼번에,
그래서
어.
예.
그렇게 한꺼번에 같이 여행을 떠나는 게 처음인데 많이 배우는 게 있어요. 또 아이들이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역할, 그렇지만 신랑이랑 저랑 결혼할 때도 5을 낳고 싶었어요. 정말로요.
네.
음.
그런데 실상은 부모님 양가 부모님 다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돌봐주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는 아이들을 낳고 싶어도 좀 힘들다고 생각이
음.
그래요.
들어요. 제 욕심만으로 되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솔직한 마음으로는 진짜로 우리 이제 하나 더 있었으면 왜냐면 다른 부모님 같으면 성별이 다른 아이들이 아니고 딸딸이 있으면 아들 하나 갖고 싶다, 아들 아들 있으면 딸이 갖고 싶다 이렇게 되지만 저희는 이제 딸 하나 아들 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욕심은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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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지만 많으면 좋다 이런 생각은 확실히 있어요.
음.
왜냐하면 가족에 이제 좋은 일이 있을 때 좋지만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정말 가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가족밖에 솔직히 없어요.
음.
네,
네. 네.
용기가 좀 부족하죠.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아니에요. 그 현실적인 부분이 가장 요즘 젊은이들한테는 상황이 처해 있으니까요.
그래도 예. 네. 둘이 만나서 둘 아이만 낳아도 유지가 되는 거예요.
사실
근데 결혼을 안 하고 결혼했어도 아이를 낳지 않는 가정 때문에 또 문제인 거지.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우리 선생님처럼 가족이 최고인 것 같아요. 가족이 똘똘 뭉치고 무슨 애사 경사 있을 때 여행 갈 때 가족하고 함께 할 때 최고 행복해요.
그래요. 아, 참 말씀만 들어도 아까 한 가족 17? 예, 17분이 그렇게 한 그 관광을 갔다 하시는 게 정말 큰 뉴스네요.
외국 여행도 가시고.
그 뉴스만 갖고서도 행복한 것이 참 느껴집니다. 우리 이규찬님 프로포즈 잘 했는데요.
네.
네.
그리고 또 김연아님이 안목이 있으시. 이 남편감으로 아 참. 예. 어려운 점은 없었죠, 결혼할 때.
이제 맨 처음에는 맞벌이 부부이기도 했지만 주말 부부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큰
처음부터?
음.
아이를 임신하고 낳기까지 계속 주말에만 만났었거든요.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저는 안 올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우울이 오더라고요.
음.
산후 우울증이.
예.
네.
이제 매일 직업을 이렇게 갖고 있는 제가 갑자기 이제 육아휴직을 3개월 하는 동안에 심각한 우울증이 왔어요. 왜냐하면 매일 사람을 만나던 사람이 이렇게 대화가 되지 않는 아이랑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리고 막상 아이를 낳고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힘들었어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근로 육아를 배웠던 거죠.
음,
근데 제가
음,
네네네.
막상 겪어봤더니 그건 너무 큰 힘이었던. 그래서 근데 너무나 고맙게도 직장이 이제 남들이 알만한 회사에 다녔는데도 그걸 포기하고 이제 제 옆에 다시 이제 제가 힘들다는 말 한마디에 그 직장을 이렇게 놓고 이제 제가 있는 곳으로 온 신랑한테 미안한 부분도 있지만 이제 고마운 부분도 좀 많이 많이
네. 음,
네.
있죠.
음.
그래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잘하셨어요. 예, 예, 예,
사랑하니까 내 아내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니까 그 아빠의 그 큰 사랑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신랑 있는 쪽으로 남들은 얘기를 했어요.
어,
신랑이 이제 번듯한 회사에 있으면 포기를 하고 이제 엄마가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음,
예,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저는 제 삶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다행히 이제 인정을 해줬고,
음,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좀 더 어떻게 보면 편안하게 제 공간에서 이렇게 산후우울증을 좀 극복할 수 있었던 것
아,
네.
같아요. 이게 왜냐면 모르는 타지에 가면 그게 아마 제 생각엔 더 심해졌을 것 같거든요.
그럴 수 있죠. 예,
만날 사람도 없고 대화할 사람도 없고
네.
음,
결국 우리는 사람하고 사람하고 살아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 간의 인간관계가 끊어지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정말 혼자서 살면 안 되고요. 제가 저희 신랑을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대화가 이어지는 사람이었어요. 제 얘기를 가장 잘 들어주는 사람이고,
어,
예,
근데 보통 제 친구들 중에서도 나이 차이가 좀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네가 뭘 알아, 뭐 내지는 그거는 이렇게 약간의 무시하는 듯한 느낌을 뭐 아닌 의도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받는다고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예,
음,
항상 제 말에 공감해주고 제 얘기를 들어주고 그러면서 좀 많이 이렇게 극복이 됐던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대화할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 나랑 평생 얘기할 사람이 있다는 거, 그거는 내 편이라는 거, 남편이 아니라 내 편이라는 거.
음, 네, 네,
<laughs>
그거는 결혼을
아,
예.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평생 대화의 상대인 거잖아요.
예. 그럼 마지막으로 아까 자녀들에게 영상 편지 나눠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엄마는 아이들 이름 대면서 아빠 같은 사람을 나중에 꼭 배우자를 만나라. 아빠는 엄마 같은 사람을 배우자를 만나라. 한 번씩 마지막으로 남겨주세요.
윤아야, 승우야, 결혼은 말이다. 아빠같이 자상한 사람이랑 하는 거란다. 잊지 말고 꼭 잘 골라, 알았지?
음, <laughs>
윤아야 승우야. <laughs> 아, 부끄럽네요. 윤아야 승우야, 결혼은 이렇게 이쁘고 자상하고 똑똑하고 이런 아름다운 엄마 같은 사람이랑 꼭 결혼해라.
아, 음, 아, 네.
참 잘하셨어요. 예, 제가 조금 더 방송이 아니면은 사랑의 그 증표까지 여기다 남기라고 할 텐데 <laughs> 그거는 좀 무리한 부탁인 것 같고요. 예, 3부 순서 시간이 또 됐네요. 우리 3부 순서 영상편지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시청자 여러분, 영상편지 속에서 또 사랑하는 가족의 이야기, 또 아이들에게 아빠 같은 사람을 만나고 엄마 같은 사람을 만나라는 그런 메시지 속에 정말 아름다운 얘기를 나눴습니다. 예, 3부 순서 여기서 마치고요. 4부 순서에서 여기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